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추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어떤 글귀가 있는지 잘 보십시오. 오늘은 안중근 의사가 옥중에서 썼던 글귀가 나옵니다. 함께 하시죠. 오늘 배우신 추구 세 번째 시간에 배우실 구절은요. 일일 부독서 구중생형극, 많이 들어본 구절이 나왔습니다. 강산 만고주 인물 백년빈이다 라고 했습니다. 일일 부독서면 구중생형극이다. 유명한 구절이죠. 예, 안중근 의사가 옥중에서 썼던 글귀인데 아마 추구에서 있던 구절을 그대로 쓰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안중근 의사가 했던 말이다 라고 많이들 기억하십니다. 강산 만고주 인물 백년빈, 이렇게 하나씩 다시 보죠. 일일 부독서, 일일 두자 세자 끊습니다. 일일 하루라도 부독서, 여기에 아니 불자는 뒤에 이렇게 디귿 발음이 오게 되면 불발음을 하지 않고 부발음을 합니다. 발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독서다, 독서인데 부정어를 썼으니까 글을 읽지 않으면 이라고 했습니다. 구중생형극이다. 입 가운데 형극, 가시가 돋아나는 것 같다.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는 말은 불편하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좋겠는데, 입안에 가시가 돋다, 뭐 혓바늘 돋듯이 좀 불편하다는 뜻인데요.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이 말은 내가 늘 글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글을 읽지 않으면 좀 힘들다 <laughs> 이렇게 하죠. 세종대왕도 상당히 글을 좋아하는 독서광이셨다고 하잖아요. 어, 정말 책만 읽느라고 잠을 못 자서 아버지인 태종이 책을 뺏기도 하고 그랬다고 하는데요. 자, 구중생경, 이런 경지까지 돼야 우리가 위인이 되나 봅니다. 강산 만고주입니다. 강과 산은 만고주, 강과 산은 만고, 오랜 세월이라는 뜻입니다. 강과 산은 오랜 세월 동안 주인이 되었습니다. 주인이 되어서 강과 산은 한번 생겨서 <laughs> 세상이 명하, 망하지 않는 한 계속 존재하는 거니까요. 강과 산은 만고의 주인이다. 그런데 반대로 인물 백년빈입니다. 사람은, 인물을 여기 사람이라고 해석해버리죠. 사람은 백년 손님일 뿐이다. 강산에 잠시 왔다 가는 손님이다. 그래요. 정말 자연은 천년만년 사는 지구의 주인인데 사람은 기껏해야 백년 왔다 가는 손님일 뿐인데 이 사람이 뭐간데 자연을 많이 훼손하고 있죠. 우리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자연한테 감사해야 되는데 되려 자연을 너무 훼손해서 이제 자연의 역습이라고 하는데, 이 시구에서도 자, 강산은 만고의 주인이었고 우리는 손님일 뿐이다. 왔다 가면서 후손에게 잘 남겨주고 가는 것이 먼저 온 사람들의 또 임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식구만 봐도 얼마나 대단한 우리 선현들의 지혜가 있는지.
자, 백 년 동안 왔다 가는 손님일 뿐입니다. 기껏 백 년입니다. 자, 부점 모아서 보겠습니다. 일일 부독서면 그중생 형극이다. 정확한 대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니다, 생겨났다, 독서다, 형극이다. 이렇게 됐고요. 강산 만고 백 년, 인물 백 년 빈입니다. 정확하게 추구가 모두 대꾸들이 되는 글귀만 모았기 때문에 잘 보시면 재미가 많아요. 강과 산, 인물, 어, 대꾸되죠? 만년, 백년. <laughs> 그래서 주인이냐 손님이냐 결론을 정확히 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느끼는 게 많네요. 독서를 좀 해야 된다는 거, 자연을 훼손시키지 않아야 된다는 거. 다시 하나 또 보죠. 아쉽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춘북, 추남안, 조서, 모동홍입니다. 일월 농중조요, 건곤 수상평입니다. 춘북, 추남안, 그쵸? 조서, 모동홍, 일월 농중조, 건곤 수상평이다. 어쩜 이렇게 쓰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춘북 추남안입니다. 봄에는 북쪽, 가을에는 남쪽으로 누가 가요? 기러기가 갑니다. 그렇죠. 따뜻해지면 올라오고 추워지면 내려가니까. 조서 모동홍입니다. 아침에는 서쪽에, 저녁 되면 동쪽에 뭐가, 펴, 뭐가 떠요? 무지개가 뜹니다. 이제 음, 그 해질녘쯤 되면 동쪽에, 아침에는 서쪽에 해 뜨, 이렇게 반대편에, 반대편에 무지개가 뜬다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일월 농중조, 전 정말 이게 멋지던데 해와 달 자주 등장하죠 지금. 해와 달은 새장 속에 있는 새 같다. 우주를 하나의 새장으로 보면 해와 달은 거기에서 계속 맴돌고 있는 새처럼 보이는 거죠. 우주 관점에서 보면 해와 달은 아주 작은 미미한 하나의 그런 것처럼 보면서 새장 속에 있는 새와 같이 계속 갇혀있는 자연 미물로 보는 것 같아요. 해와 달은 새장 속의 새 같다. 음. 건곤수상평이다. 그럼 뭐냐? 우주에서 보면 하늘과 땅의 움직임은 물 위에 떠있는 부평초같이 얇게 떠있는 것 같은 하나의 막처럼, 막에 불과하다. <laughs> 정말 우주라는 관점에서 보면, 그러면 여기에서 해와 달은 새같이 그냥 갇혀있는 뭐 하나의 미물이고, 하늘과 땅은 물에 떠있는 부평조 같은 얇은 존재라면 거기에 사는 인간은 무엇인가요? <laughs> 개미죠, 개미. <laughs> 이렇게 사람의 미물이 작다는 걸 또 하나 자연의 이런 시구에서도 느껴지는데요. 모아보죠. 자, 춘북 추남안 동서 모동홍이고 일월 농중조예요. 건건 수상평입니다. 자, 봄에는 북쪽으로 가고 가을에는 남쪽으로 가는 기러기. 아침에는 서쪽에, 저물 때는 동쪽에 뜨는 무지개. 해와 달은 새장 속에 있는 새 같고 건고는 물 위에 떠있는 부평초 같다. 정확하게 대꾸들이 되고 있는 봄, 가을도 해놓고 아침, 저녁도 해놓고요. 북쪽, 남쪽, 서쪽, 동쪽. 기러기냐 무지개냐. <laughs> 정확하게 대꾸 맞죠? 추구는 오원으로 된 대꾸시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